스트레스와 근육 긴장. 아보카도 한 개면 충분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보카도를 단순히 다이어트 음식으로만 알고 계시지만 사실 신경과 근육 건강을 지켜주는 마그네슘, 비타민 E 보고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스트레스가 많고 근육이 자주 뭉치거나 쥐가 나는 분들께 아보카도는 정말 좋은 천연 보충제 역할을 합니다. 아보카도가 신경 건강에 좋은 이유. 1. 마그네슘으로 근육 신경 안정. 아보카도 한 개에는 약 60mg의 마그네슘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신경 전달을 조절하고 근육 이완을 도와 쥐가 나거나 목 어깨가 뻣뻣한 증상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밤에 다리에 쥐가 잘 나는 분들은 저녁 식사 후 아보카도 반 개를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2. 비타민 E의 항산화 효과. 비타민 E는 세포 손상을 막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신경이 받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그 결과 손발 저림이나 말초 신경 피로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3. 건강한 지방으로 혈류 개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을 부드럽게 유지하고 뇌와 신경세포에 영양을 공급해 전신 컨디션을 안정시킵니다. 섭취 팁. 하루 2분의 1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샐러드, 달걀, 요거트와 함께 섭취하면 영양 흡수가 더 좋아집니다. 레몬즙을 살짝 뿌려 산화를 막으면 신선함이 오래 유지됩니다. 아보카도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동시에 안정시켜주는 천연 신경 진정제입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신경 피로가 줄고 근육 긴장도 한결 부드러워질 겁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를 훨씬 편안하게 바꿔줄 거예요.